자, 이백오 번 보세요. 다음 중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 있는 걸 찾으라고 했거든. 일 번 보면은 일 번에 이렇게 나와 있어. 점만 표시해볼게. 언뜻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해. 그런데 문제가 된 애가 생겨. 누구냐면은 이런 애. 자, 이렇게 됐을 때 함수가 되냐라고 물어본다면 우리가 함수가 되는 거 판단하라 라고 했으면 이걸 기억하라고. 매핑이 되고 그게 한 개로 나오는지 판단하라고. 그럼 다 매핑은 됐어. 주어져 있는 애들이. 그런데 문제가 누구냐면은 얘야 얘. 얘야 얘. 기능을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있어. 누가? 이라는 애가. 이라는 애가 기능을 두 가지를 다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얘는 함수가 될 수 없다라는 거지, 얘들아. 함수가 못 된다라는 거야. 일 번 같은 애들은. 이 번은 딱 봐봐, 얘들아. 이 번은 함수가 될 수가 없어요, 얘들아. 왜 그럴까? 왜 그러겠어, 얘들아, 이거? 왜 함수가 될 수 없겠니? 어, 이거는 왜 함수가 될 수 없냐면은 x가 뭐 예를 들어서 삼이라는 애야. 직선이란 말이야. 그런데 삼이라는 애가 얘도 갖고 얘도 갖고 얘도 갖고 얘도 갖고 얘도 갖고 매핑은 되거든? 삼이라는 정의역의 원소가 딱 하나 있는 애야, 얘는. 정의역의 원소가 한 개짜리인 함수라고. 대응은 돼. 근데 한 개만 대응돼야 되는데 안 돼, 얘는. 대응된 애가 너무 많아. 이런 건 뭐가 되겠어, 얘들아? 고장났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고장된 기능인 거야, 얘들아. 아예 고장난 기능이라고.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거 봐봐. 삼 번은 함수가 뭐 이렇게 나와 있네. 함수일까, 얘들아? 사 번 봐봐. 원이야. 함수일까? 오 번 봐봐. 함수일까? 얘들아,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걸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이런 말을 씁니다. 아이고, 미안해. 씨, 왜 이래? 씨. 세로선 테스트를 해보면 돼. 세로선 테스트. 그래서 하나의 x값에 대해서 대응되는 게 교점이 한 개씩만 생겨야 돼. 그럼 봐봐. 이거 내가 그렸을 때 지금 두 개 생긴 거 있냐? 두 개 생기는 거 있어? 다 하나씩밖에 안 생기지, 교점이. 그치? 다 하나씩 생기지? 근데 얘 지금 보면은 벌써 이렇게 그렸을 때 교점이 두 개가 생겨. 만약에 예를 들어서 x가 일이야. x가 일인데 정의역이 x가 일 하나인데 함수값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하나만 대응돼야 된다며. 두 개가 대응된다. 함수 아니지, 그럼 이거. 얘는 함수겠니? 이거 함수 아니야. 왜? 이렇게 그렸을 때 두 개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일이야. 일인데 함수값이 동시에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얘도 매핑은 되는데 우리가 두 한 개의 함수값을 안 갖기 때문에 답이 안 된다는 거지. 그리고 이런 거는 우리가 언제 배우냐면요. 너네 선택 과목으로 기하라는 걸 혹시 배운 사람들이 있냐? 선행할 때 아직 없죠. 근데 이게 뭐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y는 x제곱이란 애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 얘들아. 포물선. 그치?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봐, 한번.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이렇게. 그래서 y는 x에 대칭시키면은 x는 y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이게 x는 y의 제곱 같은 그래프야. y는 x제곱을 그냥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 놓은 그래프야. 이걸 우리가 나중에 뭐라고 배울 거냐면요. 어, 저기 포물선이라고 배울 거예요. 포물선. 포물선. 포물선이야. 우리가 배우는 이런 거 포물선이잖아. 근데 기하에서는 이런 포물선까지 다뤄. 어떤 포물선이겠냐? 우리가 여태까지 중학교 때 배웠던 이 차 함수의 포물선들은 다 이 차 함수잖아. 이 차 함수지. 세로선 테스트 했을 때 전부 다 교점이 하나만 생기는 함수 관계를 만족하는 애들이란 말이야. 근데 이런 애들은 함수를 만족하지 않는 포물선이야. 이런 애들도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일단 그랬을 때 세로선 테스트를 해보세요. 이런 그래프가 나오면은. 나왔을 때 안 되는 거는 몇 번이야? 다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그 다음에 얘도 안 되지. 얘도 안 되지. 답은 삼 번만 된다라는 거지. 세로선 테스트를 했을 때 교점이 하나만 나오면 돼. 문제 볼 때. 오케이? 근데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 얘들아. 자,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 가로선 테스트도 있다고 그랬었어. 자, 세로선 테스트는 함수를 판별하는 방법의 요소고요. 가로선 테스트는 함수랑 상관없어. 이거는 뭘 판단하는 거냐면은 일 대일 대응인지 일 대일 함수인지 그거 판단할 때 사용하는 거야, 얘들아. 가로선은 교점이 하나만 생겨야 돼. 그럼 봐봐. 얘는 일 대일 대응이 되겠어? 안 되지. 왜? 가로선 하나 그었을 때 교점이 여러 개가 생겨. 그치? 이건 일 대일 함수가 될 수 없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가로선 테스트는 일 대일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할 때 쓰는 거고요. 세로선 테스트는 말 그대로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할 때 쓰는 거고. 쓰는 목적 자체가 달라, 얘들아. 가로선이랑 세로선이랑 용어 자체가. 그래서 요거는 필기를 꼭 해놓으세요. 거기다가.